아들이 저 치맥 좋아하는 걸 알아요. 엄마랑 오랜만에 치맥하자며 치킨을 주문하더니 고민을 이야기하는데 저도 섣불리 결정을 내릴 수가 없는 내용이네요. 물론 최종 선택은 아들이 하는 거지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이 될 수도 있는 만큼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. 지금 썸 타는 듯한 여자 둘이 있다고 해요. 둘 중 한 명한테 집중하기 위해선 슬슬 선택을 해야 하는데 둘 다 조건이 극과 극이라고 합니다. 첫 번째 친구는 의사인데 소위 말하는 흑수저 개천에서 용난 케이스입니다. 오빠는 PC방을 하고 남동생은 아직 대학생인데 부모님 노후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으신지 사는 곳도 수도권 빌라 전세라고 하네요. 두 번째 친구는 강남의 아파트와 부천인지 인천인지 아무튼 상가도 한 개 보유한 집의 외동딸인데 대학교 졸업하고 취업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. 알바조차도요. 지금도 인스타나 유튜버 하려고 하는 한마디로 백수이고 워낙 부족함 없이 자라서인지 가방도 명품이 많다고 해요. 아들이 사귄다고 하면 일단 어느 친구를 만나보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?